자, 안녕하세요, 노가리입니다. 이번엔 제가 간만에 마인코스터 영상을 찍는데요. 이번에는 저와 제 동생인 렌이 합체해서 만들었습니다. 합체? 우리 파워레인저도 아니고 암튼 다시 돌아와서 옵니다. 자, 가보도록 하죠. 허잇! 와, 야. 처음 부분은 거의 다 준호가 만들었고, 아니, 처음 부분 전부 다 준호가 만들었고요. 나중 부분은 이제 제 스타일로 제가 만들었습니다.
그럼 나도 찍어 올린다.
야, 아무튼 처음 부분은 옛날에 올라간 그 사촌이 만들었다는 그 마인코스터 그거 1편 그 스타일이랑 많이 비슷하죠? 이제 나중 부분은 제가 만든 겁니다.
내가 만들었잖아.
그쵸? 야, 주민들의 삶을 관찰할 수 있는 아주 유명한 관광 명지죠. 이곳은 이쪽에서 위로 올라간 다음에 이쪽 운지 해서 다시 돌아가죠. 다시 그곳으로 돌아갑니다. 약간 어지럽죠? 다시 그 정글 부분으로 돌아갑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야,
어때요? 참 쉽죠?
이렇게 하면 그 시간도 절약할 수 있고 더 빨리 끝납니다. 공사가 더 시간을 오래 끌 수 있고. 야, 근데 처음 부분은 제 사촌이 만들었는데 뭐하러 저기 아이언 골렘을 해놓은 건지 모르겠네요.
혹시나 쉬움으로 했을 때 좀비들 나타난 걸 막기 위해서 아이언 골렘을 설치.
혹시나 쉬움으로 했을 때 좀비가 나타나는, 아니 좀비가 이걸 방해하는 걸 막기 위해서라네요. 참 기특하죠? 아래로 내려가고 위로 올라가고 위로 올라가고 아래로 내려가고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. 여긴 또 주민들이 있을까요? 그건 몰라도 됩니다.
저 알잖아요.
자, 아무튼 여기까지였고요. 다음 시간에 어떤 걸로 뵐지는 잘 모르겠네요. 뿅.